여러분, 퇴근 중이신 여러분, 우리의 자유민주주의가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래, 아까보다 낫다.
우리가 이렇게 퇴근길 강남 한복판에 우산까지 쓰고 나온 의미를 헤아려 주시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한 번만 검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이름 있는 국회의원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하였는데, 그리고 그 증거가 충분히 설득력 있는 논조에 설득력 있는 증거들이었음에도 아무도 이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선거라는 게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일 아니겠습니까? 부정이 있었다면요. 선거의 부정은 그 어떤 국가적 위기보다 선행되어 다뤄져야 되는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대다수는 몰라서 태평하신 것일 것입니다. 선거 부정은 진실이며 우리는 그 증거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검색해 주십시오. 한 번이라도 관심을 가져주세요. 검은 우산은 나라가 위기에 처했다는, 우리 선조들이 피땀으로 일군 자유민주주의가 위기에 처했다는 애도의 의미입니다. 홍콩도 최근에 중국에 맞서 민주화 운동을 할 때 우산을 썼습니다. 우산은 저항의 의미이고 자유민주주의가 사회 속에서 아직 살아 숨쉬고 있다는 상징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할 짓이 없어서 정신이 나가서 여기 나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보잘것없는 한 명 한 명의 국민이지만 그 누구보다 절박한 사명감을 가지고 그리고 각자의 생존을 위해서도 거리로 나왔습니다. 민주주의가 짓밟히면, 자유민주주의가 짓밟히면 그 위에 있는 우리의 삶은 한 번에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이는 절대로 과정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보지 않고 관심 없는 지금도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한 번만 선거 부정에 대해 검색해 주세요. 구글에, 네이버에 나와 있는 기사가 정말 얼마 없지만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을 설득하기엔 충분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들고 있는 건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헛소리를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유민주주의가 위험에 처했습니다. 선거 부정을 주장하는 쪽은 여러 번 검증을 거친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적법한 절차를 거쳐 검증을 요구하고 있는데도 반대 측은 우리의 의견을 무시하고 짓밟고 아무런 관심이 없고 언론을 통해서 일방적인 음모론으로 호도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많은 언론이 아예 이 중요한 부정선거를 다뤄주지조차 않습니다. 부정선거 이슈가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묻히는 것은 설령 그 주장이 정말 음모론이라 할지라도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선거는 우리가 밟고 있는 땅의 근간이며 우리가 이루는 정신의 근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사회, 우리가 이루는 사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확신, 그것이 바로 선거가 아닙니까? 그런데 선거를 부정하면 우리의 권리를 부정하는 것이 됩니다. 우리가 사는 땅에 조금의 영향도 미칠 수 없으며 우리가 사는 땅에 조금의 영향도 미칠 수 없다는 무력감이 지금 우파와 좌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나라를 좀먹고 있지 않습니까? 그 중심에 있는 것이, 그 결론으로 터져 나온 것이 작금의 사태입니다. 선거 부정이 일어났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고 어떤 언론에서도 다뤄주지 않는 작금의 사태입니다. 여기 모인 사람들이 모두 평소에도 나라 걱정만 하고 사는 열렬한 애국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살고 싶어서 나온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안이 당장 위태로우니까요. 우리가 만든 이 땅이, 선거로 일궈진 이 땅이 지금 고스란히 도대체 누가 검증해준지도 알 수 없는 세력의 손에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인터넷에 선거 부정을 검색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인터넷에 선거 부정을 검색해 주십시오.